그래서 대구교육청에서 착한 교복을 추진하였습니다. 학생, 학부모, 교사, 의료 전문가 모두의 의견을 듣고 준비하였습니다. 교육청에서 직접 학생들이 선호하는 교복 디자인을 개발, 안내하고 홍보관 운영 및 런웨이를 통해 홍보하였습니다. 무상교복 시행으로 모두가 만족하는 교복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동안 불편하고 활동성이 떨어졌던 교복. 이제 착한 교복으로 눈을 돌려보십시오. 학생들이 참여하는 디자인. 활동성은 높이고 가격은 낮추고 지역 중소기업과 상생할 수 있는 착한 교복. 학생들이 직접 디자인을 선택하는 착한 교복. 교복 선정위원회에 학생들이 직접 참여. 학교나 업체에서 선택한 디자인이 아닌 학생들이 원하는 디자인을 선택합니다.
교복은 보통 딱딱한 느낌이 드는데 이 교복은 너무 일상복같이 편하고 디자인도 되게 캐주얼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원하는 디자인과 원하는 색깔들로 학생들이 훨씬 더 호감을 가지기 때문에 그 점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상복과 교복의 장점을 결합한 착한 교복. 몸에 딱 맞는 치마나 바지 대신 다려야 하는 흰색 와이셔츠 대신 활동성과 기능성을 향상. 학생들이 활동하기에 훨씬 더 편해집니다.
교복은 넥타이도 있고 조끼랑 이렇게 다 갖춰 입어야 되는데 착한 교복은 어떻게나 입어서 활용할 수 있고 불편하지 않으니까 더 집중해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입기도 편하고 세탁하기도 편한 착한 교복. 거기에 기존 교복의 가격 거품을 없애 학부모 부담도 한결 줄었습니다.
기존 교복과 착한 교복을 입어본 경험으로서 차이점은 세탁, 활동성, 비용을 비교했을 때 착한 교복은 쉬운 세탁과 활동량이 많은 청소년기에 편한 활동성, 부담 없는 비용으로 말 그대로 착한 교복인 것 같습니다.
지역 섬유업체가 교복 제작에 참여해 지역 중소기업과 상생할 수 있는 착한 교복.
그 기존의 보통 교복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정형화된 그러한 제품들을 저희가 그런 교복 업체라고 해야 되죠. 그런 업체에서 사오는 형식이었는데 지금은 저희가 학교도 그렇고 학생도 그렇고 학생과 학교가 원하는 디자인을 그런 중소기업에서 저희 디자인을 뽑아주시고 그리고 또 다른 또 중소기업에서 그 착한 교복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저희 학교랑 지역 기업과 상생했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만족할 만한 디자인은 물론 활동 편의성은 높이고 가격은 낮추고 지역 중소기업과 상생할 수 있는 착한 교복. 학생들의 행복하고 편안한 학교 생활, 착한 교복이 함께합니다.